계속해서 저희가 수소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저 홍 의원님은 그 우리나라 국내 굴지의 정유회사에 근무를 <laughs> 하셨었거든요. 발전 시설에도 계셔서. 그래서 제가 여쭈어 보려고 그래요.
네.
그 수소차 요즘 다니잖아요.
네.
그 차도 굉장히 비싼 것 같은데 전기차보다 더 비싸죠.
그건 제가 알지는 못합니다.
예, 비싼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수소차는 차 안에 수소 발전소가 있어요? 발전소가 있어서 다니는 거예요? 어떻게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소차 하면은 전기차 하면 전기로 다니는 거고, 수소차 하면은 수소를 혹시 이렇게 휘발유나 디젤이나 이런 것처럼 혹시 연소해서 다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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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랬잖아요.
네네. 그게 아니라 수소하고 산소를 거기서 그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나오는 전기 에너지로, 예, 예, 역시 전기로 구동하는 거죠.
예. 어. 네. 아, 전기에너지가 나온다. 그러니까 수소와 이 그 물? 어떤 게?
산소.
산소.
네.
산소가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발생하는 전기.
네.
그걸 동력으로 해서 차가 다니는.
네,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나중에 그 남은 것은 물뿐이 안 남습니다. 그렇게 그 광고가 나오는군요.
네, 그래서 수소 연료
예. 예.
발전소라는 것 굉장히 좀 이렇게 독자님들, 구독자님들 그 좀 어려운 이해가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옛날에 우리 그 물리 시간에 배운 거 있잖아요.
네. 물리? 예.
물을 전기분해, 전기를 그 대면은 물이 수소와 산소하고 분해가 되잖아요.
예. 네네. 응. 예. 아, 기억나. 예, 예, 예.
예, 그렇게 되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거를 역으로 보면은 수소와 전기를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 거기서 전기가 발생합니다.
네. 음. 아, 그걸 우리가 에너지원에 쓴다.
예. 예, 예.
지금 그 얘기죠?
전기하고 물이 발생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최근에 동구 한번 사태를 좀 볼까요?
네.
2년 전인가요? 동구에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 건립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주민들이 난리가 났었죠. 우리 좀 기억 되살리기 위해서 설명회 때부터 파행으로 끝났습니다. 또 청원도 올라왔었죠. 청와대 청원에서도 이 문제가 다뤄져서 저게 초창기에 5,700명이었는데 결국은 오랫동안 주민과의 대립각을 세우다가 저기는 이제 합의가 됐습니다.
네. 네.
지역 주민들한테 어떤 발전 기금도 좀 내놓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합의 조건에 의해서 지금 공장이 6월인가 준공이 된다고 그래요.
될 예정, 9월인가 이렇게 예정이죠.
올 6월인가 준공이 된다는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우리 지금 이외에 동구 외에 인천에서 또 수소 발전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곳이 송도 LNG 기지입니다. LNG 기지 내에 국내 최대 규모의 연료전지 발전소를 건설을 하겠다고 최근에 비공식적으로 아직 확정된 건 아니라고 인천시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한 군데가 또 있습니다.
우리 그 정유회사고, 정유회사로 봐야 되나 SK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정유회사로 봐야죠.
정유회사.
정유.
예, SK가 예.
네, 인천 석유화학이죠. 인천 석유화학.
그리고 동서발전 인천석유화학이 원 이름이에요?
네. 인천 석유, SK 인천 석유화학이죠.
아, SK 인천석유화학 하고 동서발전 등 이렇게 협력해서 수소연료전지발전소 건립하는 문제를 이제 구체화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예, 네, 네.
이렇게 우리 인천만 해도 전국 최고 뭐 이런 규모의 수소발전소가 들어선다고 하니까 주민들은 이거 괜찮은가? 괜찮다면 동구 주민들은 왜 시위를 했을까? 근데 환경당국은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공교롭게도 1년 전에 그 강릉에서 그 수소 탱크가 폭발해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네네. 그렇죠.
네, 네.
연구송가에서 터졌죠. 예.
그러니까 그 수소에 대해서 사람 두려운 마음이 있죠. 또 가장 크게 두려운 마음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수소 폭탄?
수소 폭탄.
어.
원자 폭탄보다 더 센 수소 폭탄이라는데, 야, 이거 폭발하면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세단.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그 안전의 문제하고 과연 이 수소 발전, 수소 연료 전지 발전 이런 것이 친환경적이다 그러는데, 친환경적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그 발전소, 일반 발전소 이제 그 화석 연료를 통해서 그 태워서 발전을 하기 때문에 뭐 싹수도 나오고 이렇게 낙수도 나오고 여러 가지 미세먼지도 발생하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이런 논리를 통해서 주민들을 설득하고 있는 것이죠.
예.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
근데 과연 그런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될 필요가 있다.
예, 예, 예. 음. 음.
다만 조심스러운 것은 저도 누구도 이 부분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어떤 찬반을 논하는 자리는 아니고 이런 부분이 좀 거론되는 것 같다라는 정도의 그런 언급만 오늘 할 수, 예, 그런 정도밖에 안 된다는 말씀 미리 드립니다.
네. 예, 예. 음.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보 제공. 예. 우리 국내가 지금 수소발전 용량이 좀 많습니까? 어느 정도예요? 비교가 되는 게 좀 있어요?
우리나라가요, 지금 그 표에 예, 준비되어 있죠.
예. 표가 있나요? 표 좀 올려보세요. 예.
<clears throat> 상당히 지금 우리나라가 그 수소 연료 전지 발전이 굉장히 미국, 일본 3강 체제를 갖춰 있는데,
예. 예. 한국이 높은가 보네.
예, 한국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저게 단위를 뭐라고 읽어야 돼?
메가와트.
메가와트, 메가와트, 605 메가와트.
네, 네, 네. 그렇죠. 605 메가와트인데 이거를 좀 더 100메가와트를 높이면 705 메가와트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송도에.
네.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메가와트니까 와닿진 않네. 저기 어떻게 100메가와트 지금 국내 최대 규모를 송도 LNG 기지에 지금 만들겠다 그랬는데 100메가와트면 전력량으로 보면 얼마나 쓴다는 뭐 그런 거 좀 계산 해보셨어요?
네. 아, 저는 이제 제가 그 경인에너지에 있을 때요.
네네네.
우리가 경인에너지, 그렇죠.
경인에너지는 지금 SK의 전신인가요? 예.
SK 인천석유화학이고 같이 포스코 에너지가 같이 발전소도 있었습니다.
예. 네네.
발전소도 있었는데 그 발전소가 두 개가 있었어요.
예.
한 개, 두 개. 그 두 개가 그 우리 7, 80년도에 수도권 전력을 다 담당을 했습니다.
예. 음. 네. 음.
그런데 그 중에 한 개가 100메가와트짜리였습니다.
예. 와, 수도권 전력을 반을 담당하는 거네.
네, 7, 80년대.
그러니까 7, 80년대 반을 담당하는데 그때 당시에 100메가와트다.
네네, 그때. 그렇죠.
그러면 LNG 기지에 들어서는 100메가와트는 그렇게 계산해 보면 엄청난 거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저게. 네네. 그러니까 국내가 지금 미일보다 미국과 일본보다는 더 많은 수소 발전을 지금 하고 있고 그렇다는 거죠. 동구가 얼마나 돼요? 동구 지금 주민들하고 한 1년 반 정도 이상 난리를 그냥 어렵게 어렵게 지금 결국 지금 준공을 하게 되는데 생산량이 얼마나 되는지 거기는 그러셨어요?
그거는 제가 파악을 아직 못했는데요. 네.
잠깐만요. 제가 자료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40메가? 40메가라고 지금 저희 자료가.
네, 40메가와트.
예, 40메가.
네. 이제 지자체별로 돼 있는데 동구 40메가와트가 돼 있네요.
네네. 맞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현재까지.
네네.
네.
예, 그러네요. 지금 지역에도 전국에 저렇게 전라도에 좀 많네요. 전남 지역에.
저 자료가 돼 있고 그 이후에도 뭐 대전이라든가 뭐 강원도에다도 각각 곳곳에다 많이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네. 음. 예. 지금 인천시의 입장은 안전하다는 얘기인가요? 어떻습니까?
일단 인천시의 입장은 아직 검토 단계이기 때문에 뭐 그 <laughs> 예, 신경 예, 하기 좀 하지만
예. 아직 섣부르게 뭐 얘기하기는 어렵다. 야, 이게 지금 인천시가 이 정도로 얘기하면 학계에서도 아직 이게 완벽하게 안전하다 또는 무해하다 뭐 이런 게 완벽한 결론이 내린 건 아닌가 봐요.
주민들이 주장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음.
안전한 것인가에 대한 검증이 아직 안 돼 있지 않느냐.
예.
예, 그 검증이 안 된 상태인데 이거를 지금 우리 그 바로 집 앞에다가 설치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네. 음.
이런 거고요. 지금 환경의 문제, 환경적인 문제 그 문제인데 보통 수소, 산소 깨끗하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우리 CO2 뭐 이게 아니라 뭐 질소산화물이라든가 탄소산화물이라든가 이게 아니라 수소 같은 탄소 같은 산소 같은 여자 뭐 이렇게 피부가 좋은 사람을 얘기하는데 근데 그런 이미지와 달리 이게 수소를 어떻게 우리가 얻을 것이냐.
음. 예. 예. 예, 예. 그렇죠. 음. 네.
물을 분해해서 물을 전기 분해해서 얻는 것이 이제 그린 수소죠. 그린 수소.
네네.
그러면 거기서 순수한 수소를 이제 추출하게 되는데 이것은 아직까지 경제성이 없고, 네, 예, 기술이 뭐 이렇게 그 대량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아직까지 그 단계까지는 아직 오지 않은 단계고 우리가 지금 LNG 발전소 LNG 그 기지에서 그 유증기를 포집해서 발전하겠다.
아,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네. 예. 음. 예. 예. 네.
이거 역시 그 화석 연료를 통해 화석 연료를 포집한 거기 때문에 거기서 수소를 얻는 것은 그레이 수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 잠깐만요.
네.
JYS님이 저하고 지금 똑같은 생각인데 저도 인문계라 <laughs> 어렵죠?
네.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표를 좀 만들어 봤어요. 한번 좀 올려보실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수소가 발생하는 과정이 이렇게 세 단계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단계가 있는데 지금 왼쪽에 첫 번째 그레이 수소.
네. 그레이? 예.
그레이 수소는 화석 연료를 그 개질 과정을 통해서 거기서 수소를 얻기 때문에 부생수소라든가 이런 그 화석 연료 그러면 거기에서 CO2가 발생하죠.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화석 연료에서 수소를 가져오는 거죠. 그러려면 화석 연료를 분해하는 과정에서 CO2가 발생한다.
발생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거기가 그 C하고 O 그 저 산소하고 이렇게 결합시키면서 산소를 꺼내는 거거든요.
예. 예. 물. 예. 아, 그러면 그 CO2가 뭐예요?
네.
이산화요?
CO2 이산화탄소.
일산화요? 이산화. 이산화는 저건 공해 물질이죠.
근데 그 어느 한 교수님의 얘기로는 원래 일산화탄소가 발생하게 되는데 일산화탄소 굉장히 치명적이죠.
네. 예, 예.
그래서 일산화탄소를 에다가 산소를 하나 껴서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네네네. 아, 이 공해성을 낮추기 위해서.
네네.
네. 그러니까 공해 물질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쉬운 얘기로.
일단 나오는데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나오냐?
그죠? 예. 예.
산소 1톤을 수소 1톤을 생산하는데 이산화탄소 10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네. 아이고. 그러니까 수소는 분명하게 청정연료는 맞는 건데 수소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원래는 일산화탄소인데 그거를 농도를 낮추기 위해서 하나 산소를 더 넣어서 이산화 예, 예, 예.
네. 일산화탄소 굉장히 인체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거기다 O를 하나 더 넣어줘서
넣어서 이산화탄소를 발생을 하는데 그 양이 엄청나다.
네.
그러니까 생산하는 과정에서는 공해물질이 나온다. 이게 제1단계라는 그레이 수소라는 거네요.
그레이 수소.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다시 한번 열어보시죠.
두 번째는 블루 수소인데요.
블루 수소. 예, 예.
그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거를
예. 네네.
포집을 해서 별도의 탱크에 보관해서 다시 재사용하는 단계인데 지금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수소가 재생 에너지로 돼 있죠.
예. 예, 예.
물을 분해해서 나오는 게 이제 그린 수소고 그런 거죠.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린 수소인데 이게 제일 공해도 없고 인체에도 가장 안정적이고 좋다는 건데 저거는 생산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얘기죠.
네.
비용적인 측면이나 기술적인 측면이나 아직까지 그 단계까지 가지 않았다.
예. 안 갔다는 얘기네.
예.
그럼 우리가 저 수소 하는 거는 지금 잘 됐다면 블루 정도까지는 왔다는 얘기네요.
지금 우리는 다 그레이 단계입니다.
아직 그래요?
네.
그럼 공해물질 나오는 거네.
그렇다고 봐야죠. 지금 이제 그 보통 어디서 수소를 얻느냐?
어. 예.
지금 여기 그 송도 같은 경우는 LNG 기지, 인수기지에서 나오는 유증기, 거기서 나오는 이제 로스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그 기화되는 부분, 그 부분을 잡아서 거기서 이제 수소를 생산하는 것이고, SK 인천석유화학 거기는 석유화학 공정에서 나오는 그 폐가스, 그 폐가스에서 수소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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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음. 예. 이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수소 자체에 대해서는 예, 환경적인 제품이 맞는데 수소를 만들기 위한 그 앞선 과정이 공해물질이 나올 수뿐이 없는 그런 지금 단계다 이거죠.
부생수소. 네. 네.
공해물질이 안 나오게 생산하는 과정 나오는 그린 수소는 아직은 경제성이나 기술적인 부분이 부족해서 못 가고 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수소가 완벽하게 무공해 제품이다라고는 단정해서 얘기할 수는 없다 이 얘기네요.
그렇죠. 예.
그런데도 수소를 지금 가는 이유는
가는 이유는 이제 국가
정부 정책.
정부 정책 차원에서 이게 진행되고 있고요.
네네. 예.
그 2019년도 1월 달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을 통해서 정부가 발표했는데요.
예, 예. 네.
2040년까지 15기가와트로 이 수소 연료전지 발전을 키우겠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예. 정부는 계속 키우겠다.
이제 2040년까지면 이제 걸음마예요.
예. 얼마? 예, 예.
많이 더 드러난다는 거죠.
네, 네. 이 부분을 저희가 저 도표도 그렇고요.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께 이해하기 쉽게 드렸는데 이걸 저희가 뉴스에 갖고 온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인천 시내가 계속 이 수소 발전, 연료 전지, 예, 공장이 지금 들어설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인천시가 이런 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가 공공건물에 넣겠다고 했죠.
네.
예, 우선 대상이 지금 예, 시청사.
인천시청. 네.
예, 시청사에도 수소발전소를 지금 넣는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고 이것이 이후에 계속 공공청사 중심으로 확대해 나가겠다는 것이 인천시 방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연 주민들은 이게 정말 안전한가? 의문이 좀 생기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수소 자체는 무공해다. 수소라는 거는.
그렇죠?
예, 그건 무공해인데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위험성도 있고 친환경적이지 않은 부분도 있다. 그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그게 여기도 역시 발전 설비이기 때문에요. 제가 다른 데도 이렇게 그 수소 연료 전지 발전 그 이렇게 운영하는 데를 봤는데 그것도 역시 하나의 커다란 어떤 그 공장입니다.
네. 네. 예.
공장이고 어떤 그 관을 통해서 배관을 통해서 하고 굉장히 그 설비가 있는 거죠. 설비.
네네.
그거를 그 뭐랄까요, 고치고 정비하는 그 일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은 거죠.
음. 음.
그래서 경기도에서 먼저 운영한 데는 그 경제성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그런 그 정비, 불량 이런 것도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안전의 문제도 지금 좀 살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예. 예. 음. 네. 안전 부분도 사전에 꼭 살펴보시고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우리 시청자님들 의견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점검해 볼까요?
예, 그럴까요?
예.
네. 강봉남님께서 과학은 과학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연료전지는 우주왕복선에 설치하여 사용하는 검증된 설비입니다.
네.
네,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제임스 피님, 대한민국 과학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이라 안전은 믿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술이 부족한 데는 늘린다라고 하는 거에 문제도 되겠고요.
예.
인간의 모든 경제활동은 이산화탄소를 만듭니다.
예.
네, 수소연료전지는 다른 어떤 에너지보다 적은 이산화탄소를 발생합니다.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뭐 저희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판단하기는 이르고요.
예. 예, 예, 예.
단지 이제 우리 인천의 입장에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제 인천에 지금 영흥 화력도 있고요.
음. 네.
그다음에 우리 SK 포스코 에너지 발전소도 있고 또 뭐 중부발전 뭐 발전소가 굉장히 우리 인천 지역에 집중돼 있고 이 발전소를 통해서 서구에 그 발전 그 전기를 공급하고 있는데
네. 예. 음. 네, 네, 네. 예. 예, 예.
말하자면 수도권 전기를 인천에서 공급한다고 해도 그 뭐 이렇게 과장된 표현은 아닙니다.
음. 네. 그렇죠.
그렇다면 지금 이게 뭐 LNG 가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친환경적이다.
예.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거기서도
예.
그 먼지라든가 오염물질이 발생하는 거죠.
음. 네, 그러겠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연료전지가 그 사용이 검증된 설비라고 의견을 이제 주셨는데, 이제 연료전지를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이제 연료전지를 만들기 이전까지 과정에서의 예, 그 과정에서 발생될 수 있는 그 환경적인 문제, 안전의 문제, 요걸 말씀드렸고요.
그렇죠. 수소를 어떻게 얻느냐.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거죠.
그래도 수소연료전지는 다른 어떤 에너지원보다 적은 이산화탄소로 발생한다라는 말씀도 주셨네요. 같이요.
네, 네.
예,
그런데 그거는 저희들이 지금 여기서 뭐 적은 에너지, 적은 뭐 양인지 많은 양인지 뭐 1톤을 생산하기 위해서 10톤이 발생한다는 그런 정도의 말씀을 드린 거지 그것이 뭐 다른 거랑 비교해서 어느 정도인지는 지금 비교할 수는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비교할 수 없고요.
예. 음. 네네. 음. 네. 예.
제가 얘기를 아까 좀 더 하자면요. 그 인천시가 담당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수소 연료전지를 우리 인천에 하나 만든다.
네. 음.
그러면 기존에 있는 거를 좀 줄이면서 이거를 만들어야지.
네. 예.
뭐 여기 뭐 우리 인천은 뭐 발전소를 위해 태어난 도시입니까?
그런 것도 아니고.
네, 그런 거죠.
그렇죠. 예.
지금 이제 수소연료전지 발전소를 추진하는 이유는 이 이제 전 정부가 원전을 탈원전을 하면서 태양광, 풍력 이런 거를 집중적으로 했는데 태양광 햇빛이 안 나는 날에는 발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풍력 바람이 안 부는 날에는 발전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들쭉날쭉 거기에 따라서 다른 발전소가 이렇게 뭐 불안전하게 또 그 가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안정적인 그 전력 공급을 위해서 이제 그 수소 발전을 하는 거죠.
바람 안 부는 날은 어렵죠. 예, 예. 수소 발전을 가져온 거죠.
네.
예, 예, 예. 저희가 이 분야의 전문가이신 이덕환 그 서강대 명예교수님의 그 이제 그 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예, 저희가 맞춰서 예, 같이 좀 공부해가면서 저희가 전달해드렸는데, 자, 오늘 결론을 좀 내릴게요.
아, 그래요? 네. 소개를 해주시죠. 네.
자, 인천시 입장은 수소 전지연료 발전소 계속 확충을 해 나간다고 합니다. 확장을 해가는데 우선은 물론 LNG 기지는 인천시가 주관하는 건 아니고요. 거기에 특수목적법인이 만들어져서 움직이고 있는데 거의 구체적인 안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우선 주민설명회를 하겠다고 합니다. 송도 지역에 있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설명회를 해서 이 수소가 안전합니다. 수소가 무공해입니다. 이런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좀 동의를 받아서 진행을 하겠다고 합니다. 100메가와트짜리고요. 국내 최대 규모의 수소 발전소가 되게 됩니다. 이 외에 이제 SK도 본격적으로 이제 수소 연료전지 발전을 생산을 하겠다는 거고요. 인천시는 조금 더 나가면 인천시청을 중심으로 이런 그 소규모 자가발전 시설 이걸 수소를 통해서 해보겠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무엇보다도 시민들 안전이 우선이 돼야 되고 또 공해를 없애자고 화석연료에서 발생하는 공해를 없애자고 가져왔는데 이 부분이 오히려 생산 과정에서 공해를 일으킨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니까 이거에 대한 것도 점검이 필요하다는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오늘 부족하지만 잘 지식이 좀 작지만 이 부분을 같이 시청자 여러분과 고민을 하게 된 겁니다.
네.
예, 마무리해 주시죠. 국가제시면 나머지 우리 시청자들께서 <laughs> 수소 연료 발전 나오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의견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요.
뭐 마무리를 잘 하셔가지고요, <laughs> 우리. 네. 네.
네.
그러니까 인천시에서는 아직 그 저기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특별히 할 얘기 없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예, 예.
추후에 이제 진행 상황을 봐서 추가로 또 드릴 말씀이 있으면 드리고요.
네.
또 오세훈 시장하고 박남춘 시장 만나서 무슨 얘기를 이제 할 텐데 그 얘기를 어떤 얘기 나왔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미있는 기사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지금 그 계속 댓글도 보면은 발전 설치 시 인천시 경제적 이득이 뭐냐, 또는 이득이 많으면 건강과 바꿀 수 있느냐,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수소 연료 전지 발전소는 계속 논란이 될 겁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예, 그때마다 저희가 또 자료 가져와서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요청드립니다. 구독으로 좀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우리 좀 시청자 여러분 관심 끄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